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가운 소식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반가운 소식은요, 임영웅의 펜카페와 관련한 소식인데요. 임영웅의 펜카페가요, 개설한 지 6년이 됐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렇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27명으로 시작했던 펜카페 회원수가요, 6년 만에 이렇게 19만 명을 돌파했다는 엄청난 소식이에요. 임영웅 펜카페 영웅시대에 빛나는 6주년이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스타뉴스의 보도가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영웅시대가 이렇게 펜카페가 6년 전인 2017년 5월 12일에 개설이 돼서 만 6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이 2023년 5월 12일이기 때문에 만 6년 만에 이렇게 27명이었던 회원수가 19만 명으로 늘어난 겁니다. 시작은 미약했지만 지금은 창대해요. 앞으로는 더 창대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임영웅의 공식 펜카페가 이렇게 2017년 5월 12일에 개설이 됐는데 6주년이 됐는데 회원수가 이렇게 19만 명을 돌파했는데 증가세가요, 이렇습니다. 2375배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죠. 이렇게 시작은 작았지만 지금은 엄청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 회원수의 이 증가하는 그 추이가 재밌어요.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이렇습니다. 이게 증가하는 추이의 변화인데요. 이렇습니다. 2017년 5월 12일에 개설이 됐을 때는 27명이 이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아마 지인들이나 아니면 소속사가 이때 있었죠. 왜 그러냐면 2016년에 데뷔를 했으니까 5월 12일에 이렇게 27명으로 시작을 했고 그해 12월에는 80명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2018년 12월에는 750명. 1년에 한 700명 정도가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2019년에 12월에 1년 동안에 한 1000명 정도 늘었어요. 1600명이었고 그 다음에 1월 그러니까 한 1개월 만이네요. 2020년 1월에는 2000명 정도였어요. 중요한 것은 여기 선을 걷는데요. 미스터트롯의 경연이에요. 이 미스터트롯 경연이 2020년 1월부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정점을 이뤘던 2020년 3월 5일에 임영웅의 펜카페 회원수가 29,000으로 훌쩍 뜁니다.
이게 뭐냐면요. 경연이 1월부터 시작을 해서 정점이 이룬 게 3월 5일이에요. 그리고 결승전이 3월 12일에 했는데 그때 문제가 생겨서요. 문자 투표에 문제가 생겨서 발표는 3월 14일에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미스터트롯 경연이 절정을 이뤘을 때 그만큼 그때 경연을 통해서 임영웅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증거예요. 3개월 만에 2,000명이었던 회원수가요, 29,000명으로 늘어난 거예요. 미스터트롯 경연 과정에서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계속해서 1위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임영웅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펜카페의 회원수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을 통해서 그 인기가 폭발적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2020년 1월에 2,000명이었던 이 회원수가 3개월 만에 2020년 미스터트롯 경연이 한창이었을 때 3월 5일에 29,000명으로 늘어나요. 말하자면 두 달 만에 15배가 늘어났다 이렇게 적고 있고요. 그리고 결승전이 치러지고 진으로 확인된 이후 3월 18일에는 또 한 2만 명 가까이가 늘어나요. 4만 5천 명이 돼요. 그리고 3월 20일 이틀 만에 또 5천이 늘어서 5만 명을 넘깁니다. 그리고 6월 15일에는 10만 명을 넘깁니다. <laughs> 대단하지 않아요? 다시 볼까요? 2020년 1월에 2,000명이었던 것이 6개월 만에 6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10만 명으로 늘어요. 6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몇 배입니까 이게? 2,000명이 10만 명으로 늘어요. 그리고 그해 2020년 11월에는 11월 20일에는 14만으로 늘어요. 그리고 2021년 3월에는 15만 명. 그리고 2021년 7월에는 16만 명. 그리고 지난해 2022년 3월에는 17만 명. 그리고 8월에는 18만 명. 이렇습니다. 그리고 19만 명은 최근에 4월 19일, 지난달 19일에 이렇게 19만 명이 돌파를 한 거예요. 아, 대단하지 않아요? 자, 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이게 회원수의 증가 추이예요. 자, 그래서 자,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것은 역시 3년 전 2020년 1월부터 3월까지 진행됐던 미스터트롯의 경연에서 임영웅 폭발적으로 인기를 얻고요. 그 이후에도 더 폭발적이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형 슈퍼스타로 이제 성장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임영웅인데, 펜카페가 개설 6주년을 맞았는데 시작은 27명이었지만 지금은 19만 명을 돌파했다는, 시작은 미약했지만 지금은 창대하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더더더 창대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임영웅의 인기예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의 펜카페가 개설 만 6년이 됐는데요. 6주년을 맞이해서 이 펜카페 회원의 증가 추세와 그 임영웅의 인기와를 이렇게 좀 비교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펜카페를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펜카페의 모습인데요. 안녕 봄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문이 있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죠? 19만 1287명이에요. 아, 대단합니다. 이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렇습니다. 이 하루 방문자 수가요, 매일 19만 명 회원수보다 많대요, 방문자 수는. 그리고 하루에 댓글이요, 4,000개 정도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이 숫자도 중요하지만은 이 펜카페가 엄청나게 활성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임영웅의 파워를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임영웅은 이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넘버원이 됐다. 그리고 그 가수의 그 팬처럼 영웅시대도 자타가 공인하는 넘버원 펜카페 팬덤으로 자리 잡았다. 넘버원 임영웅, 넘버원 영웅시대. 이렇게 기사가 쓰고 있어요. 기사를 잡을게요. 이렇습니다. 이게 스타뉴스의 보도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넘버원, 대한민국의 누가 뭐래도 자타가 공인하는 넘버원은 임영웅이고, 그리고 자타가 공인하는 팬덤 넘버원은 영웅시대다. 이렇게 지금 이 기사는 쓰고 있는데, 펜카페 6주년을 맞이해서요, 이런 내용을 좀 정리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